일 점 육 업데이트를 즐기기 위해 새로운 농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번엔 조자 루트를 선택할 거고요. 시작 농장은 업데이트되면서 새로 생긴 농장입니다. 목초지 농장으로 닭 두 마리와 함께 시작된다고 하네요. 캐릭터 만들기는 빠르게 넘기고 목초지 농장을 시작할 때 씨앗이 아닌 건초를 주네요. 시작 미션도 파스닙 수확이 아닌 달걀 획득입니다. 일단 밖으로 나가서 농장 전체를 살펴볼까요? 이게 목초지 농장의 사진인데요. 확실히 농사 짓기 위한 땅은 아닌 것 같네요. 음, 농장 꾸밀 때도 좀 고민이 되겠어요. 일단은 닭들이 지낼 공간을 청소하고 저 파란색 잔디가 이번에 새로 생긴 잔디인가 봅니다. 이렇게 흰 닭, 갈색 닭 두 마리가 있네요. 첫날엔 할 일이 별로 없으니 주민들과 인사를 나누는 미션을 합니다. 그리고 봄 이 일차 윌리를 만나 낚싯대를 얻어줍니다. 자리를 잡고 재미없는 낚시를 해줍니다. 지겨우니 자리를 바꿔 또 낚시를 합니다. 봄 삼 일차 비가 오니 또 낚시를 해줍니다. 조자 루트는 돈만 있으면 되기에 돈을 벌기 위한 투자를 합니다.
농사 레벨도 일단 올려야 하니 씨앗을 사주고 윌린의 오른쪽 위에 이번 업데이트에 생긴 찌 스타일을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지금은 기본 찌에 색깔만 다르지만 목적을 달성하거나 미션을 하면 더 다양한 찌 모양이 풀릴 것 같아요. 남은 시간 또 낚시를 해줍니다. 솔직히 저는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이 기다림의 시간이 지루해서 정말로 졸고 있거든요. 그래도 돈을 벌기 위해선 안 할 수도 없고 낚시를 최대한 안 하기 위해 작업 중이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 마니가 강아지를 데리고 왔어요. 고양이야, 강아지야? 이름은 마이리. 오늘은 광산이 열려서 광산에 왔어요. 구리 광석을 캐면서 최대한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시간은 아직 남아있지만 기력이 얼마 없어서 그만 집으로 가야겠어요. 다음 날인 육 일차에는 돈을 모으기 위해 다시 낚시를 해줍니다. 실수로 기력을 다 써서 탈진 상태로 잠에 드는데 이게 무슨 행운인지 요정이 나만의 작은 텃밭에 와줬네요. 칠 일차 모아둔 돈으로 구리 곡괭이부터 만들어줍니다. 조디의 심부름을 하러 왔는데요. 그랬더니 경품 티켓이라는 보상을 받았어요.
보니 루이스 집에서 사용할 수 있나 봐요. 경품 티켓은 주민 심부름을 세 번 완료하거나 마을 퀘스트를 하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기계에 넣으면 이렇게 경품을 뽑을 수 있어요. 이번 업데이트에 당근이 추가가 됐네요. 팔 일차에 마법사를 만나고 마을 회관으로 들어와 필요한 물건을 얻어갑니다. 그리고 심심할 때마다 귀여운 셰인을 놀려주고 좋단다. 잊지 말고 편안한 미래를 위해 투자도 해줍니다. 물론 틈틈이 노잼 낚시도 해주고 있답니다. 오늘은 운세가 좋다니 광산에 가야겠어요. 열심히 내려왔지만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그만 돌아가야겠네요. 오늘은 쉬엄쉬엄 먹거리를 조달하고 농장 정리도 해줍니다. 십이 일차 서덕상이 마을에 왔어요.
여기로 가면 이번 업데이트에 생긴 새로운 장소가 있는데 이곳에 서적상이 있네요. 대충 둘러보니 비싸네요. 이속 증가해주는 책도 있고 가격을 볼 수 있는 책도 있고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 책도 있네요. 이걸 사기 위해선 돈이 많이 필요하니 돈 벌러 갑시다. 오늘은 달걀 축제라 축제를 즐기러 왔어요. 다음 날은 비가 와서 광산에 왔습니다. 체력 관리를 소홀히 한 결과입니다. 열심히 모은 나무로 다리 수리를 하고 나중에 먹을 세먼베리도 따줍니다. 돈이 없어 낚시도 했어요. 그럼 굿나잇!